안녕하세요, 나연입니다. 지금부터 외도 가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저희는 내비게이션에서 해금강 유람선을 검색하여 찾아갔습니다. 유람선 가격은 코스, 평일, 주말별로 상이합니다. 해금강 관광과 외도 상류 코스인 이 코스가 기본 추천 코스입니다. 이 인 주말 기준으로 유람선 티켓 삼만 사천 원, 외도 입장료 이만 이천 원, 총 금액 오만 육천 원이었습니다.
저희는 거제도에서 해금강이랑 외도 가는 걸 했는데 남편은 해금강만 가는 일 코스를 하고 싶어 했는데 오늘 빨간 날이어서 그런지 이미 없대요. 그래서 이 코스로 해서 외도 들리는 거.
응.
그래서 좀 입장료가 따로 있어서 막 오만 사천 원? 뭐 좀 가격이 좀 있어요.
오만 사천 원인가?
음, 오만 육천 원.
오만 육천 원.
짠, 여기 어디죠? 모르는데 <laughs> 거제도인데
해금강 유람선 타는 가는 길인데, 선착장 가는 길인데요.
타는 곳 쪽인데요. 여기부터 너무 예뻐요.
여기 무슨 절경이에요.
진짜 절경이다.
막 저기 가는 여기가 지금 동, 여, 겨울엔 여기 동백꽃이 피나봐. 자, 이렇게 쓱 보여주세요. 와, 엄청 실제로 보면 더 시원하고.
맞아요. 더운데 이게 막 바람이 불어 시원해요.
자, 이 길을 따라서 가면 해금강 선착장이 있습니다. 슈. 바다가 진짜 맑아요.
여기 진짜 좋다.
음. 유람선에 왔습니다.
유람선에 탔습니다. 지금 다 승차하고 있는데 정원이 구십팔 명이래요. 머리가 난리 났지.
사진 아닌데? <laughs> 사진 아닌데?
뭐야?
<laughs> 잘 봐봐. 외도, 외도.
영상?
응. 오늘 날씨가 참 좋아서 그지?
진짜 좋다 날씨.
어.
어떤 사람은 날씨가 안 좋아가지고 아쉬웠다고 하더라고요.
외도를 걷고 있어요.
있어요. 좋아요.
좋아?
응, 골프 리조트 그거.
여기 들어오면 한 시간 반을 어, 관광할 수 있어요.
근데 인터넷 찾아보니까 충분하다고. <laughs> 그래서 충분하다고 나와 있더라고.
한 시간 반이면 충분하다고.
자연, 자연.
그냥, 그냥 공원 같아.
응.
그치? 아, 여기도 진짜 뭐 날씨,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서 어, 진짜 외국 같다 여기는.
응, 날씨가 다 했다. 응, 여기 외국 같아.
그치? 막 휴양지에 놀러 온 것 같아.
맞아.
여기에 막 리조트를 만들면 사람들 많이 좋아하겠는데?
이 숙소 꼈어? 아, 영상이야?
응. 어.
오빠가 사실 들리기 싫어했거든요. 외도 어때요, 오빠?
어, 괜찮은 것 같아.
괜찮아.
날씨가 좋으면 괜찮은 것 같아.
그치, 날씨가 우리 잘 좋아서 한 번쯤 와볼만 한 것 같아.
어. 어.
좀 특이하지 않아?
나 대충 꾸며놨을 줄 알았는데 엄청 잘 꾸며놨어.
응. 엄청 제대로 꾸몄어.
어. 약간 남이섬의 어떤 남이섬이랑 약간 비슷한 느낌? 남이섬보다 훨씬 좋아.
근데 어, 나보다 훨씬 좋은.
어. 여기는 선인장 가든.
여기 리조트 있으면 좋겠다.
와, 저기 선인장 가든이야. 이거 뭐, 이거 이것도 있어.
어, 특이하게 생겼어.
열매도. 어. 우와. 이래서 외도에 오는구나.
응, 오빠가 만족해서 다행이다.
어, 나 앞으로 가봐, 봐봐. <laughs>
데이트할 때라고 하잖아.
응. 여기는 엄청 뭔가 신전처럼 해놨어요.
그니까. 뭐야?
엄청 잘 해놨다.
그니까.
와, 여기 엄청 멋있어.
엄청 부자인가 봐.
그쵸?
진짜 외국 온 것 같아.
응.
약간 스칼렛에서 조경한 것 같은 느낌 좀 나지 않아? 그러냐.
응.
그 정도로 부자.
여기가 진짜 멋있어요.
응.
네, 앞으로 슉. <laughs> 진짜 멋있다. 여기는 외도 어딘지는 모르겠는데
저 광장 비스무리한 느낌?
어디 위에 올라오면 이런 게, 이런 데가 있어요. 좀 잘 해놨어.
응.
사람도 진짜 많아. 지금 포토존에서 찍으려고 기다리고 있어.
어마야.
음. 저기 서봐. 그냥 저쪽에. 어. 햇살이 엄청 좋은데?
정상이지.
너무 멋있어. 꽃이 있어.
꽃이 있어. 꽃이 있는 곳은 포토존.
음. 진짜 좋다. 그지?
음, 그니까.
날씨가 좋아서 그런지 너무 좋아.
날씨가 진짜 좋아. 다들 치마 입고 왔나? 나 치마 입고 올 거였나?
<laughs> 뒤늦은 후회.
약간 여성스럽게 입고 올 걸 그랬나 봐요.
네. 여기 진짜 좋다.
지금 약간 학생 룩으로 입었는데 또 이렇게 예쁘게 입으신 분들이 많네.
응. 음. 일단 거제도에 오시면 외도를 와, 와주세요. 날씨가 좋으면.
근데 날씨가 중요해, 날씨가.
그리고 셀카, 셀카봉을 꼭 챙기세요.
뭐 저희는 차 안에 있잖아. <laughs>
이렇게 좋을 줄 몰랐어.
그치?
어.
오빠가 좋아해서 다행이다.
여기는 아저씨들이 열심히 꽃을 심고 있어요. 일자리 창출.
여기 오니까 진짜 무슨 해외에 온 것 같다.
음. 꽃도 엄청 많아, 엄청 많아.
그러니까 난쟁이 마을에 온 것 같아요.
<laughs> 아, 꽃냄새.
아, 이거 관리하는 것도 진짜.
음. 여기 일하시는 분들이 엄청 열심히 하고 계세요.
그러니까 주인 돈을 많이 주겠지.
꽃, 어, 꽃도 관리하고. 그냥 입장료가 만 원 정도 하거든요, 한 사람당.
만 천 원 정도 할 것 같아.
어. 그래서 입장료 받는 이유가 있어.
그러니까 그만큼 돈을 쓰시네.
어.
<laughs>
이게 일하시는 분들이 진짜 엄청 많아.
많아. 숙소가 여기 있을 것 같은데.
음. 그치? 우와. 진짜 약간 유럽 느낌도 나면서, 그지? 음. 우리나라에도 이런 데가 있구나. 와, 이 view가 엄청 좋은데? 와. 진짜 다른 나라에 온 것 같아.
그치?
와, 이거 봐봐.
좋아요, 좋아. 외도 추천.
음. 여기 진짜 그 포토존이 엄청나게 많아요.
딱 그 전용으로 잘 해놨어.
음. 진짜 사진 찍고 싶은 데가 너무 많아.
여기 포토존인가 봐.
여기도 진짜 멋있다. 여기도. 여기도 진짜 멋있어요. 저 앞에 다 가봐. 음.
여기 찍고 계시잖아.
사, 여기 살짝 앞에. 살짝 앞에 가서 나연이. 여기도 view가 엄청 멋있어요. 안녕 해봐. 안녕. 안녕.
안녕밖에 하려는데.
음.
엄청 좋아해.
음. 와, 진짜 멋있다.
이제 내려가고 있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아, 위에서 먹기엔 시간이 짧아요.
응. 응.
내려가면서 아이스크림 이천 원짜리 뇸뇸 하자.
응. 한 시간 반이 딱 좋은 코스네요.
어, 맞아.
그지?
그냥 지체 안 하고 적당히 찍을 때 한 시간이면 충분해요. 근데 뭐 먹으려고 한다. 그건 좀 어려워.
여기는 약간 그 유럽 느낌이 나요.
위에서.
유럽은 안 가봤지만, 어, 약간 프랑스 남부.
맞아. 난 가봤는데 약간 프랑스 어 그런 쪽.
응.
그리고 저도 프랑스 남부는 안 가. 파리 이런 파리 이런 데 가서 거기랑 다르지만 약간 외곽, 프랑스 외곽 가면 이렇게 영상 보면 이런 거 있잖아요.
응. 응. 연인들끼리 한번 왔 오면은 좋을 법한.
응, 차인 부부.
<laughs> 너무 좋아요.
<laughs> 좋아요.
꽃 냄새도 나고 동상이나 조각상 이런 것도 많고, 어, 나무도 엄청 멋있는 게 많아요.
응. 응. 동상이 많아. 맞아.
그리고 그 view가 엄청 좋아.
포토존. 그래서 여자분들은 좀 예쁜 옷을 입어야 될 것 같아요. 저는 물론 잘 입었지만 <laughs> 이렇게 약간 학생 룩으로 입었는데 약간 어, 원피스 이런 거 좀.
와, 여기도 엄청 경치 멋있다. 와, 여기도 view가 엄청 좋다. 자, 너무 멋있어요? <laughs> 자, 이제 가자. view가 진짜 멋있어. 와, 엄청 멋있다.
우와.
여기도 엄청 멋있다, 그지?
그니까 다 멋있다.
와, 내려가고 있어요.
슈슈. 조금 배고프다.
이렇게 그 나무가 이렇게 양쪽에 있어서 엄청 멋있다, 그지?
그니까 진짜 추천.
너무 예쁘게 해놨어.
돈 안 아까운 것 같아.
응. 옆에를 보면은 이렇게 꽃이 다 보여.
꽃이 있어요.
까마귀 소리만 없으면 딱 좋은데.
까마귀가 많아.
<laughs> 어. 이천 원. 맛있어? 그냥 그래?
응.
나는 먹어볼게.
잠깐만.
음.
<laughs>
아이스크림 맛있진 않아.
무슨 맛이야?
더워.
맛있지는 않다는데 잘 먹네.
그냥 더우니까.
음. 나는 지금 몇 번 못 먹었다. <laughs>
다 먹어요. 다 먹어도 돼. 아낄 수도 있어, 오빠.
네, 외도에서의 마지막.
아, 맞아.
지금 선착장으로 내려가고 있어요.
네. 네, 저희, 전 좋았어요.
어땠나요?
한번 꼭 와볼 만한 것 같아요.
외도가 진짜 잘 해놨어요.
오빠가 되게 가기 싫어했는데 만족하는 거 보면 어, 대부분 만족하실 것 같아요.
음. 엄청 좋았어요. 엄청 진짜 어, 어 엄청 우리나라 아닌 것 같아.
어, 엄청 좋았어요. 약간 외국에 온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음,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도 이렇게, 이렇게 좀 다른 느낌이 있구나를 알 수 있었습니다.
음.